어떤 자세로 해야 되는 거야? 형제끼리도 그렇고 어떤 마음으로 집에서 간호를 해야
음.
뭐 어떤 마음, 선생님 어떤 마음이겠어요?
되는 거야?
저는 아무 생각 없고 그냥 그런 것 같아.
그냥 냄새나니까 빨리 치고 이거지.
그럼 빨리 치우고 얼른 깔끔하게 하고 뭐 그래 이런 거에 생각 없어.
뭐 무슨 마음이 뭐 잘해야 되겠다 뭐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야.
예.
어른한테 이제 보여주고 싶어서 올 때는 와서 뭐 일을 같이 한다든가 이런 실질적인 현실적인 걸 해야지.
음. 음.
아버님 뵈주러 애들 다 데리고 왔어요. 이건 아니야.
그렇죠.
아, 근데 이제 우리가 늙어서 이제 우리가 그렇게 될 거야. <laughs> 아이고.
그러니까. 근데 왜 우리는 가족들이지만 그냥 서양 같은 경우에는 그냥 남처럼 지내는 집도 많잖아요. 근데 왜 우리는 그게 안 돼? 그냥
그게 안 되는 게 우리의 아름다움인 것 같아.
그런가요?
정서적으로 우리 정서가 그렇죠.
난 우리나라가 아름다운 것 같아.
어떻게 세 분 다 이런 경험이 있는지 저한테 정말 무슨 메시지를 주는 것 같아, 하늘에서.
사람으로서 할 일을 사람답게 하는 거야. 그 기회를 준 거야. 그리고 잘해봐.
맞아요.
그러면 네가 내 생각에는 사람이 숙성이 됐다가 발효가 된다니까. 그래서 발효가 되면 약이 되잖아, 내가 사람한테. 그래서 그게 아, 지난 거지만 아, 그냥 참 잘했다.
그렇죠.
내가 요즘 사실 일을 안 해요. 일을 안 한다, 뭐 은퇴 이런 게 아니고 내가 지금 은퇴하면 누가 알겠니? 뭐 다시 하면 알겠니? 그건 상관없고 내가 나한테 안식년을 줬다 그럴까?
네. 아.
그냥 내 젊은 날을 이렇게 돌아보면 너무 안 됐어.
어.
막 안 잘리려고 기를 쓰고 <laughs> 한 게 내가 너무 안 됐어. 그래서 아우 잘 애썼어 애썼어. 이거 도닥도닥을 해주고 싶어서 내가 쉬었던 거야. 그래서 5년 됐어요.
5년을 방송을 안 하시고.
그리고 내가 쉬니까 그렇게 사람들이 일을 하자고 그러더라. 그러니까 <laughs> 흔들리잖아.
네.
근데 야물차게 다 안 했어. 근데 얘 때문에 내가 이걸 왔잖아.
그러게요.
얘를 내가 되게 이뻐하거든. 선생님 나 이뻐하잖아. 이게 뭐가 이뻐하는 거야 이러는데 내가 할 말이 없더라. 그렇지, 이뻐하면 힘든 걸 해줘야 되는 거지. 누굴 봐주려면 내가 손해를 봐야 봐주는 거잖아. 근데 난 사실 얘가 내가 무슨 주제를 할 건데 내가 그 얘기를 했어. 그랬더니 자기가 친정 엄마를 모셔야 된대.
네.
그래서 내가 너 모시면 입을 꼭 붙이고 모셔야 된다. 내가 그 얘기를 했을 때 선생님 그 얘기 좀 나와서 해줘요. 이러는 거야.
아니 힘들잖아요. 그게 어머니 모시는 게 쉽지 않으니까 그게 걱정이 되는 거죠.
아유, 그럼. 그치. 근데 내가 우리 시아버지하고 내가 9년을 살았거든. 근데 내가 넷째 며느리야. 우리 시아버지가 40에 혼자 돼가지고 6남매를 혼자서 기른 사람이야. <laughs>
40에요?
대단하시네.
그래가지고 내 얘기를 예전에 SBS 창사 특집으로 어디로 가나라는 그 제목으로 김수현 씨가 쓰고 내 역할을 원미경이가 해서 방송 대상도 탔어.
네.
그리고 드라마를 했어.
드라마가 나왔어요?
그래서 그 우리 시아버지 역할을 남일우 선생님이 했었어.
9년 병간호 하신다는 게.
아, 병 간호를 했다고 그러지 마. 그냥 같이 살아.
아,
<laughs>
근데 그 병명이 뭐였어요, 그때?
아니 그냥 뇌졸중으로 반신불수가 된 거지.
아,
아.
우리 시아버지 정신은 말짱한 거야.
네.
봐주시는 분도 계셨어요?
아,
아니 그때는
네.
음,
간병사 이런 게 없었어. 기저귀도 없었어. 수건으로 했어.
아,
그래서 우리 시아버지가 왜 잠옷 같은 거 입고 있잖아요.
예, 예, 예,
네,
할아버지들이.
예.
그렇죠.
그래가지고 내가 추리닝을 평화시장에 샀어. 그래서 노란색, 연두색, <laughs> 뭐 핑크색 이만큼을 사다가 놨어.
음. 음.
근데 그거를 이렇게 입었는데 이제 처음에는 똥을 싸지는 않으셨어.
음.
그냥 팬티에 조금 묻는 정도였다가 이제 한 3, 4년 되니까 이제 마루에 떨어뜨리기 시작하더니 나중에는 이제 온몸에 똥을 묻히더니 나중에 똥난초를 온방에다 <laughs> 그리는 거지.
아.
그 똥난초는 왜 그리냐면 나한테 안 걸리려고 자기가 치워보려고 하다가 한 손이 이렇게 됐으니까 한 손을 어떻게 치겠어. 근데 그렇게 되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이해가 되는데 그때는 내가 가만히 있으라 그랬잖아요. 이러고 내가 <laughs> 그랬지.
어,
있을 때야.
선생님 일하고 계셨는데 그걸 어떻게 일일이 해요?
그치.
8년 동안 어떻게 그렇게 했어요?
아니 계속 아니 9년이에요.
누군가가 와?
1년 깎지 마세요. <laughs> 9년이에요.
9년.
네. 근데 이제 똥이 묻으면 내가 그걸 못 빨게 되더라고. 애 똥은 이렇게 <laughs> 빨래하면 나가는데
네.
예,
할아버지 똥은 너무 끈적 고약 같아서 안 돼. <laughs> 근데 그 빨래를 내가 추리닝을 버렸어.
음.
왜 평화시장에서 좀 싸고 그래요.
네,
사니까. 근데 우리 엄마가 그걸 주워와가지고 빨았어. 그래서 나 그게 제일 우리 엄마한테 미안해. 그래서 내가 엄마 나 바깥 사둔 똥 <laughs> 걸레를 빠는 여자가 어딨어? 그러면 우리 엄마가 그걸 빨면서 이년아 이게 돈이다 이년아. <laughs> 우리 엄마는 딸이 나가서 돈 벌어서 이거 사왔는데 이걸 버리니까
음. 네.
그게 내가 제일 우리 엄마한테 미안한 거야. 지금 생각하면 재밌었던 게 우리 아버지하고 우리 시아버지하고 바둑을 그렇게 떴어요. 바둑을 이렇게 뜨시다가 우리 시아버지가 우리 아버지가 딴 데를 볼 때 바둑을 이렇게 옮겨놓는대.
어,
근데 우리 친정 아버지는 누가 야마시 치는 걸 보고 <laughs> 우리 아버지는 지금 이건 야마시 처시다 이러는 거야.
아, 그러니까 이제 야마시, 아,
우리 아버지가 황해도 분이거든.
아, 황해도.
그리고 내가 이렇게 소리를 지르니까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안 오가시다 이러고 가.
네.
그러면 이제 우리 시아버지가 이래. 한 일주일 열쯤 먼저 아버지는 어디 가셨나? 나보고 그랬어. 그럼 내가 아버님이요 야마시쳐서 안 논대요. <laughs> 우리 친정아버지는 초등학교만 나온 사람이거든. 우리 시아버지 자기의 그 서울대학 나온 거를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바둑을 두다가 학교는 어디까지 했습니까? <laughs>
갑자기 <laughs> 네, 느닷없이.
갑자기 느닷없이 느닷없이. 그러면 우리 아버지 또 지지도 않고 소학교 했습니다. 이래. 아, 예, 나는 경성사범을 나왔습니다. 이래. 그게 스토리야.
스토리네요.
그거를 한 달에 두 번 <laughs>
레파토리.
어,
돌려서 하는 거야. 그랬어. 근데 나는 그게 친정 엄마 아버지가 참 중요한 것 같아. 우리 엄마가 똥빨래도 빨았지만 우리 아버지가 늘 나보고 그랬어. 이건 송도순이밖에 못하네. 이건 양반의 딸 아니면 못한다. 이러니까 그게 지금 생각해도 아, 나는 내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이 우리 아버지 딸로 태어난 것 같아.
아,
야는 특별해. 야는 특별해. 야는 신문에 난다. 이런 얘기를 나한테 많이 해주신 거. 그리고 우리 아버지가 나한테 그랬어. 내가 70평생 본 인간 중에 네가 최상품이야. 이래서 나보고.
예,
그게 내가 아, 내가 그래도 인간이 상품인데 내가 이 짓은 할 수 없지. 이거는 되는 것 같아. 그래서 막 살기 싫고 막 이랬을 거 아니야. 그래서 내가 아버지 나 이제 진짜 이혼을 해야 될 것 같아.
네, 어, 어, 어,
내가 그때 우리 아버지가 하, 우리 집에 이혼한 사람은 없는데, 하, 우리 집에 이혼한 사람은 없는데 이것만 5시간 6시간 왔다 갔다 하는 거야.
어.
그래서 내가 나중에 안 할게 안 할게 안 하면 될 거 아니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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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내가 이랬는데 그게 지금 생각하면 그게 내가 아, 참 우리 엄마 우리 아버지가 국민학교만 나온 사람인데 참 지혜로웠구나. 내가 그나마 견디고 버틸 수 있었던 것은 엄마 아버지 때문에 그러지 않았나 이런 생각해.
대단하신 거죠. 제 지혜가 대단하신.
예.